주유를 하실 때는 반드시 시동을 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주유구 캡을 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예떠 타이보그 남매를 키우고 있는 육아 대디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바로 이 녀석, 제가 타고 있는 이 쏘렌토 mq4 차량에 대한 시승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시승기라기보다는 제 주관적인 생각, 느낌, 필링 그런 것들이 담긴 전문적인 이야기는 아니니까요. 참고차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외관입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어 있고, 가운데 그릴도 기아차 패밀리룩 호랑이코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 같은 경우 이렇게 하단에 있는데 안개등 역시 엘이디고요. 점등된 모습을 봤을 때는 상당히 이쁩니다. 안개등 모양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에어 홀이 있습니다. 이 에어 홀은 브레이크를 냉각시켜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요즘 냉각 시스템에도 많이 신경을 쓴다는 걸 알 수 있죠. 전세대 쏘렌토가 둥글둥글한 모습이었다면 어, 이번 세대 쏘렌토는 상당히 각지고 강인한 모습, 뭔가 남자, 남자다운 모습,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입니다. 측면은 전세대 쏘렌토에 비해서 전장, 전폭, 전고, 휠베이스 모두 늘어났습니다. 상당히 커졌죠, 전세대 모델에 비해서. 휠 타이어를 보면 이 차량은 스타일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크로스 엘엑스 스포츠 모델이 적용되어 있고, 어, 이 타이어 같은 경우 마일리지가 상당히 긴 타이어입니다. 휠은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측면 하단부에 사이드 스텝이 있는데 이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아이들이 승하차 시, 승하차 할 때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밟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자, 요렇게 리어 뒷부분, 사이드 부분에도 이런 디테일이 있네요. 상당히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리어 모습인데 살짝 텔룰라이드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어, 리어도 역시 각지고 강인한 모습, 그런 모습을 컨셉으로 잡고 있네요. 엘이디 리어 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깜빡이 역시 엘이디입니다. 이쪽이 깜빡이가 들어오는, 들어오는 부분이죠. 이 쏘렌토 엠블럼이 전세대 모델에 비해서 글자 크기나 간격 이런 부분들이 커졌고요. 디퓨저에는 어, 머플러 팁은 없습니다. 머플러 팁은 따로 없고 이렇게 이미테이션으로 돼 있고, 실제 배기구는 이렇게 아래쪽에 수도꼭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어, 시트 컬러가 나름 밝기 때문에 어, 이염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은 어, 별도로 교체를 했어요. 원래 그냥 요, 요 있죠? 생 플라스틱이었어요. 여기도 그냥 생 플라스틱. 좀 해주지 이런 거 좀. 어? 그래도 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인데 이 부분은 좀 아쉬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런, 이런 부분들 다 교체를 했고, 어, 실내 인테리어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 대비 이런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뭐 리얼 우드나 뭐 리얼 카본 이런 것들이 들어간 건 아닌데 이 가격대 에스유브이에서 나올 수 있는 인테리어 치고는 꽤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지금 이 카본 커버가 되어 있는 부분은 제가 별도로 개인적으로 튜닝을 한 거지만 원래는 어, 요 색깔이었어요. 소-, 이, 이 스댕 색깔이었는데 요 부분만 제가 별도로 이렇게 카본 덮개로 덮어놨죠. 이 고급스럽다라는 게 굉장히 주관적인 건데, 어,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에서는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계기판을 보시면 가운데 트립 컴퓨터가 있죠. 트립 컴퓨터에 지금 누적 정보, 제가 한 번도 초기화를 하지 않았는데 만 킬로 조금 넘게 탔는데 누적 연비가 십사 점 사, 어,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시내, 고속도로 둘 다 오십 대 오십 정도 비율로 주행을 했는데 제원상 연비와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트립 컴퓨터는 자, 누적 정보, 주유 정보, 주행 정보, 속도, 운전자 피로도, 타이어 공기압, 요소수 레벨, 드라이브 모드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고, 또 사용자가 직접 컨텐츠를 추가로 구성하거나 뺄 수 있습니다. 어, 이 계기판 같은 경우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컬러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됐는데, 어, 요게 이제 간지가 나는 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화면이 바뀝니다. 어, 지금이 스마트, 스포츠, 에코, 컴포트 이렇게 바뀌고요.
내비에도 표시가 됩니다. 자, comfort, eco, 스포츠, 스마트. 네, 이렇게 내비 화면에도 같이 표시가 되죠. 자, 핸들 같은 경우는 어, 원형 핸들이 적용됐어요. 어, 이 투톤은 새들 브라운 육 인승, 육 인승 차량에만 이 투톤 핸들, 이 투톤 핸들이 적용이 됩니다. 이 핸들 두께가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좀 얇은 것 같아요. 어, 그립감이나 이 촉감 자체는 나쁘진 않은데 두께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차량에도 paddle shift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어, 저는 지금 저는 이렇게 연장 키트을 따로 달아놨죠. Paddle shift가 있긴 한데 거의 쓴 적이 없어요. <laughs> Paddle shift를 거의 쓴 적이 없어요. 예전 어, 전 차량 스팅어에서는 패들을 진짜 많이 썼, 패들을 진짜 많이 썼는데 어, 이 쏘렌토는 거의 뭐 다운해서 치고 나가는 느낌 자체가 그냥 악셀 깊게 밟은, 밟는 느낌하고 큰 차이가 없어서, 그래서 저는 이 패들은 거의 쓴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공조장치인데 공조장치는 이렇게 위아래로 나눠져 있죠. 공조장치가. 요 아랫부분 있죠. 요 아래, 아랫부분도 따로 이렇게 각도 조절이 돼서 요걸 이제 무릎 쪽으로 방향을 향해 놓으면 무릎이 그래도 따뜻해지고 또 여름에는 시원하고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쓰다 보니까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비게이션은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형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는데, 어, 지금 화면 보시면 미세먼지 농도, 외기온도, 날씨까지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옛날 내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이 화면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태우고 다닐 때 좋은 기능들이 몇 가지 있는데, 어, 제가 추천드리는 기능은 바로 요거. 자, 셋업에서 후석 취침 모드라고 있어요. 후석 취침 모드 누르시면 후석 취침 모드를 활성화를 하게 되면 사운드가 일 열에만 출력이 됩니다. 이 열 사운드는 출력이 안 되고 일 열만 출력이 돼서 뭐 이 열에 아이들이 자고 있다 이럴 경우 상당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기능, 자연의 소리라고 있어요. 자연의 소리를 누르면 뭐 이렇게, 저는 요거를 백색 소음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소리를 키워보면 아이들이 잘 때 백색 소음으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이 기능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어, 오디오 같은 경우는, 어, 저는 따로 크렐 옵션을 넣지 않았어요. 그냥 일반 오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뭐 귀가 뭐 엄청 고급지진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사운드, 이 정도 음질을, 음질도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도로 상황도 반영해주고 그리고 음성 지원도 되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음성 지원을 한다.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인천 Airport!
열다섯 개의 검색 결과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제가 한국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잘 알아들어요.
잘 못 들었습니다.
어, 잘 못 알아듣네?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굳이 타자를 안 쳐도 되니까.
잘 못 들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조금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내용의 확인이 쉬워집니다.
알았어 임마.
삐 소리 후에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응. 어, 내비게이션은 방금 보신 바와 같이 풀 터치라서 사용하는데 꽤 편리합니다. 그 공조장치도 요 네 버튼하고 온도 조절 스위치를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는 터치입니다. 이것도 터치고, 어, 여기서 또 추천드리고 싶은 기능 중에 하나가 요거요. 예, 공기청정 모드. 차 안에 공기청정기죠. 차 안에 공기청정기가 없어도 될 정도로 어, 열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은 어, 열선 통풍 시트가 이렇게 양쪽에 스위치가 있고요. 요거는 좀 텔룰라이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두 개, 유에스비 단자가 가운데 있고요. 그리고 와이프랑 안 싸워도 돼요. 충전한다고 서로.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무선 충전 패드 옵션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싸제로 무선 충전 패드 하나를 구매해서 이렇게 부착을 해놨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적용이 됐는데, 어, 요거 불편하지 않냐, 어색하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기어 봉을 쓰다가 이 다이얼식 노브가 적용된 차량은 처음인데, 어, 처음에는 저도 손을 어디다 놔야 되나, 손을 이걸 잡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여기 컵홀더 속에 이렇게 넣고 있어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손을 어디다 놓지 막 이렇게 안절부절하고 하고 있다가 나중에는 적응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콘솔 박스 위에, 센터 콘솔 박스 위에 손 놓고 그냥 여유롭게 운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기어, 이 다이얼식 노브는 일단 외관적으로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촉감 있죠. 이 촉감, 이 촉감 자체도 상당히 럭셔리한 촉감이에요. 이 무늬도 그렇고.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 개월 써보니까 인간은 다 적응을 하더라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다이얼 스위치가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parking brake, stop and go, around view, 주차 보조 시스템 이렇게 있네요. 센터 콘솔 박스인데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위에 잡동사니 넣고 아래에도, 자, 제가 아래에도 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 상당히 공간이 넉넉합니다. 보조석에 이렇게 walk-in 스위치, 네, walk-in 스위치가 있어서 편리하게 와이퍼를 조정할 수 있고요. 자, 실내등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 부드럽게 켜지고요. 또 부드럽게 꺼집니다. 아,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이 이 실내등에 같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후불카드입니다.
이렇게 카드는 여기에다가 여기에 카드를 삽입합니다. 어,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도어 사이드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 가운데 부분, 이게 컵홀더처럼 생겼는데 컵홀더 기능을 전혀 못해요. 이렇게 길쭉한 물병 같은 거는 넣을 수 있는데 저희가 흔히 카페에서 테이크아웃하는 그런 잔들 있죠. 그런 잔들은 테이크아웃 잔은 여기 안 들어가요. 들어가게 돼도 이렇게 돼서 다 흘리거나 이렇게 비스듬히 그냥 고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컵홀더를, 컵홀더를 해줄 거면 이 부분을 차라리 살짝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줬다거나 그랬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시방, 다시방도 뭐 공간이 작은 것도 아니고 큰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이 차량급에 맞는 그런 사이즈인데, 어, 이 부분, 이 사이드와 이 하단 이 부분이 그냥 생 플라스틱이에요. 이게 이제 차량이 진동을 하거나 뭐 이런 플라스틱이 부딪혔을 때 소리가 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부분에 흡음재를 시공을 해놨으면 어땠을까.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이 열입니다. 이 열 도어에도 이렇게 이 열 승객을 위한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걸로 고정을 해주고요. 컵홀더가 이렇게 미니밴처럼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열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있고, 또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요 햇빛 가리개. 어, 수동이긴 한데 여기 아기들이, 아이들이 잘 때, 그리고 이 열 승객을 위한 프라이버시 측면에서 매우 유용한 그런 아이템이죠. 자, 이 열은 자, 이렇게 제 차는 육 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열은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열 시트 뒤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두 개가 있어요. 그물, 그물망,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수납하기가 편하고, 앉았을 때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햇빛 가리개 쳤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밖에서는 안 보여요.
자, 잘 차단이 되죠, 햇빛이. 어, 제가 지금 키가 백칠십칠 정도 되는데 어, 무릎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무릎 공간은 충분히 나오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헤드룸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시트도 일 열처럼 안락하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공조장치가 있죠. 공조장치가 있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여기 십이 볼트, 십이 볼트, 이백이십 볼트 단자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노트북 정도는 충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 일 열 시트 사이드 양 옆에도 이렇게 충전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팔걸이가 있어서 각도 조절이 됩니다. 상무님이 이렇게 팔을, 팔을 이렇게 걸칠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예, 상무님, 예, 상무님 곧 출발하겠습니다. 이 옆에 사이드에도 그물망, 그물 포켓이 있습니다. 예, 여기 타이보그 상무님 앉아 계신데 어, 제가 운전하는 입장에서도 뭔가 타이보그 상무님을 의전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요. 자, 삼 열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의자를 앞쪽으로 슬라이딩 시키거나 이 가운데 공간을 통해서 삼 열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 열 의자를 앞으로 슬라이딩 시키려면 요 아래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거나 위에, 위에도 버튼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이동하죠. 그래서 여기 요쪽으로 해서 삼 열로, 요 통로로 해서 삼 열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트렁크는 제가 전에 타던 차량이 스팅어였기 때문에 그 스팅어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넓어서 제일 많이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이 트렁크 공간. 자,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자, 삼 열을 피기 위해서는 요 줄을 잡아 당겨주면 됩니다. 네. 삼 열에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자, 이 공간이 지금 이 열 시트를 구십 퍼센트 이상 뒤로 밀어놓은 상태인데, 저 무릎 공간은 뭐 그렇게 여유, 여유롭진 않은데 아예 뭐 못 못 앉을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성인도 뭐 충분히 앉을 수 있고요. 양 옆에는 이렇게 뭐 핸드폰을 놓거나 컵홀더, 삼 열 승객을 위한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요. 그리고 공조장치, 삼 열에서 제어가 가능한 공조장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열 시트를 접는 기능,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아예 접는 기능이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열 시트가 접히죠. 파워 아울렛 있고, 반대쪽에도 수납 공간, 유에스비 포트, 공조장치가 있습니다. 삼 열 의자를 접는 방법은 다시 줄을 당겨서 그대로 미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히죠. 트렁크 아래에 따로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 저는 여기에 이제 세차용품, 그리고 소화기, 걸레 뭐 이런 것들. 아, 트렁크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등이 있는데 어, 제가 요거를 엘이디 등으로 바꿨는데도 밝기가 그렇게 밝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요 트렁크 문 쪽에 아예 별도로 등을 매립했습니다. 그래서 요 등 같은 경우는 on off가 가능하고 요걸 빼서 이렇게 안쪽으로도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밝기는 삼 단계 조절이 됩니다. 일, 이, 삼, 삼 단계 조절이 되고요. 안쪽을 비췄을 때, 그리고 캠핑을 할 때는, 캠핑이나 차박을 할 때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각도를 조절해서 쓸 수 있습니다. 저녁에 봤을 때 엄청 밝아요. 진짜 정말 엄청 밝, 밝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점멸 기능, 비상시에 점멸 기능. 새롭게 개선된 이 점 이 스마트 디젤 엔진과 팔 단 듀얼 클러치 미션의 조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 개월 정도 주행을 해보니까 크게 이질감도 느껴지지 않고 주행 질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빠르게 변속하고 높은 토크로 쭉 밀어주니까 어, 승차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 차량에 장착된 팔 단 듀얼 클러치 미션은 장단점이 있는데 어, 먼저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속 저단에서 울컥거림, 어, 꿀렁거림이 있죠. 근데 이 울컥거림이 듀얼 클러치 미션의 특성상 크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상쇄시켜주는 것이 바로 효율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사 킬로미터 구간.
변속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동력계통의 손실이 거의 없는 거죠. 동력계통의 손실이 없다는 것은 연비 그리고 비용과도 직결되는 문제겠죠. 미션 자체가 습식으로 적용이 됐는데 어, 습식은 좀 더 높은 토크, 큰 용량의 엔진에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어, 그만큼 내구성이 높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는 디젤 소음 정말 많이 개선된 것 같아요. 고속주행 시에는 거의 들리지 않고요. 어, 저속에서 살짝, 어, 디젤의 그 카랑카랑한 그런 엔진음이 들려오긴 하는데 크게 거슬릴 수준은 아닙니다. 어, 정차 중에 지금 신호 대기 중인데 앞차가 출발하면 어, 알람을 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네, 이렇게 알람을 해주죠. 전방 차량이 출발하였습니다. 이렇게 알람을, 알람 화면을 띄워줍니다. 팔 단 듀얼 클러치 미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변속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어, 폭스바겐의 디에스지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훌륭한 변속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paddle shift로 다운을 쳐보겠습니다. 이제 육 단인데 오 단, 사 단, 삼 단, 이 단. 네, 굉장히 속도가 빠르죠. 어, 이 정도면 국내 자동차, 국산 자동차의 기술도 상당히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로 바꿔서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차이점은 좀 더 높은 알피엠에서 변속을 해요. 네, 이렇게 좀 더 알피엠을 높게 쓰죠. 몸이 확 느낄 수 있는 그런 큰 체감이 오거나, 어, 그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스마트, 어, 혹은 컴포트 모드로 놓고 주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잡소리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스팅어 차량을 탈 때, 어, 썬루프, 썬루프 잡소리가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사업소를 한 두 번 정도 들어왔, 들어갔다 왔고, 마지막에는 결국 썬루프를 통으로 교체를 하고 나서야 잡소리를 잡았는데, 어, 이 쏘렌토 차량은 지금 현재까지는 잡소리가 없습니다. 어, 일단 잡소리 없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고, 뽑기죠. 차는. 차는 뽑기입니다. 어, 인내하면서 타야 되는 거예요. 고쳐가면서. 측후방에서 차량이 오는지 안 오는지 이렇게 카메라로 화면을 보여줍니다. 자, 조사각 조절하는 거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다이얼을 돌려서 조절을 하는 건데 지금 가장 하이 레벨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게 가장 하이 레벨 상태고, 자, 한 단계씩 내려볼게요. 또 내려볼게요.
자, 마지막 이렇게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하이 레벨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가장 하이 레벨이고, 아, 요거는 어, 불빛이 거의 없는 뭐 산속 이런 오지 뭐 이런 곳에서 좀 시야 앞쪽에 있는 차량 바로 앞에 있는 시야를 좀 더 밝게 하고 싶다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단품 하나, 와퍼 단품 하나 하시고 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아, 쏘렌토 한 대. 아, 아, 아니, 아니요.
어떤?
네, 그렇게 다요. 쏘렌토 mq4 사 개월 일만 킬로 타면서 느낀 총평입니다. 패밀리카로서 그 기능을 충실히 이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캠핑 충분히 가능하다. 차박도 충분히 가능하다. 아이들 편하게 이동할 수 있다. 무엇보다 와이프가 마음에 들어한다. 그럼 마사 오케이 아니겠습니까? 뭐 예전 차량 스팅어만큼의 그런 펀치력, 재미, 배기음 그런 감성들을 느낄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 패밀리카를 타고 저희 가족들과 함께 신나게 한번 달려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